슬기로운 스테이블코인 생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세계는 정말 파고들수록 새로운 질문이 계속 생겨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감자죠. 바로 테더의 준비금 문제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특히 최근 테더가 준비금에 금을 포함시킨 걸 두고 시장의 해석이 완전히 엇갈리고 있어요. 한쪽에선 신뢰의 징표다. 다른 쪽에선 오히려 새로운 리스크다. 이렇게요. 오늘 이 논쟁의 핵심을 제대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님, 테더 준비금에 들어간 이 금, 대체 저희는 이걸 희망의 신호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위험의 소음으로 들어야 할까요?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을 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뭐랄까, 금이 있으니 안전하다, 아니면 가격이 변하는 자산이라 위험하다처럼 너무 단순하게 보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그런 감정적인 판단을 넘어서서 철저하게 숫자를 기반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구조와 조건 하에서 이 금이 신뢰의 근거가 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리스크로 돌변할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설계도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아, 설계도라는 표현이 마음에 드네요. 좋습니다. 그럼 모든 토론의 시작은 팩트체크죠. 논쟁에 앞서서 현실부터 정확히 짚어봐야 할 텐데요. 가장 최신 자료인 2025년 연말 기준 테더의 재무 상태, 핵심적인 숫자들부터 알려주시죠.
네, 2025년 12월 31일자 보고서가 가장 최신 데이터인데요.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우선 총 자산은 약 1,928억 달러, 우리 돈으로 200조 원이 훌쩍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예요. 그리고 이 자산으로 보증해야 하는 총 부채, 즉 발행된 테더의 총량은 약 1,865억 달러입니다.
아, 그럼 자산이 부채보다 더 많다는 거군요.
맞아요. 바로 그 차액, 자산에서 부채를 뺀 금액을 초과 지급 준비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약 63억 달러 정도 됩니다. 일종의 안전 쿠션, 완충지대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워요.
일종의 버퍼군요.
네. 그리고 참고로 2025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익이 무려 101억 달러에 달한다고 보고됐습니다.
101억 달러요? 우리 돈으로 13조 원이 넘는 돈인데 그게 1년 수익이라니 정말 엄청나네요. 그럼 가장 궁금한 부분, 그 1928억 달러짜리 자산 포트폴리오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이제부터가 본론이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준비금의 절대적인 중심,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역시나 미국 단기 국채, 즉 T-bills입니다. 전체의 약 63.4%, 금액으로는 1223억 달러에 달해요. 그 다음으로는 역레포 같은 초단기 유동성 자산이 약 12.9%, 한 248억 달러 정도를 차지하고요.
역레포는 사실상 중앙은행이 하루짜리로 돈을 맡겨두는 거니까 거의 현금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다면 미국 국채랑 역레포를 합치면 거의 76%에 달하는군요.
테더의 몸통은 사실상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초안전자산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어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게 바로 테더 안전성의 핵심 기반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76%를 제외한 나머지에서부터 오늘 우리가 다룰 논쟁적인 자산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논란의 중심인 금, 즉 귀금속이 약 9.05%, 174.5억 달러 규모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비트코인도 약 4.37%, 84.3억 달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자산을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려준 담보대출이 약 8.84%, 170.4억 달러입니다.
정리가 되네요. 76%의 안정적인 코어 자산과 나머지 약 22% 정도의 금, 비트코인, 담보대출이라는 사이드 자산으로 구성된 거군요. 그런데 비중으로만 보면 9%인데 4%가 넘는 비트코인보다도 유독 금이 이렇게 논쟁의 중심이 되는 이유가 뭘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단순히 숫자 9%만 보면 안 돼요. 그보다는 금이 가지는 상징성과 그를 둘러싼 해석의 전쟁 때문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 9%의 금을 보면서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스토리를 읽어내는 거죠.
다른 두 개의 스토리요?
네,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쪽은 이런 주장을 해요. 달러나 미국 국채 시스템이 언젠가 흔들릴 수 있다. 테더가 금을 보유한 것은 준비금을 달러 시스템에서 한 발짝 떨어뜨려 다변화했다는 강력한 신호다. 즉, 일종의 비달러 헤지 수단으로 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plan B가 있다. 달러가 흔들려도 우리는 괜찮다는 선언 같은 거군요. 일종의 보험이네요.
맞아요. 그런 메시지로 읽는 거죠. 반면에 회의적으로 보는 쪽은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1달러 가치에 고정되어야 할 스테이블 코인이 왜 굳이 가격이 매일같이 요동치는 자산을 보유해야 하는가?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이건 스테이블 코인의 존재 이유 자체에 대한 질문이기도 해요. 여기서 테더도 나름의 방어 논리를 펼치는데요. 보고서를 보면 그냥 금이라고 쓰여 있지 않고 런던 금시장 연합회 LBMA 표준 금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명시해놨어요.
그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우리가 가진 건 어디서 굴러온지 모르는 아무 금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공인된 표준 규격에 따라 거래되는 실물 자산이다 라고 강조하는 메시지예요.
아하, 같은 자산을 두고도 해석이 완전히 갈리네요. 그럼 먼저 긍정적인 쪽, 즉 금의 보유가 신뢰의 증표라는 주장을 좀 더 자세히 파헤쳐 보죠. 어떤 논리에 기반한 건가요?
신뢰의 핵심 논리는 아주 오래된 금융의 격언에 기대고 있어요. 바로 금은 금융위기 때 가치를 방어한다는 믿음이죠.
테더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우리 준비금은 달러 시스템에 속한 국채와 현금뿐만 아니라 수천 년간 가치를 증명해온 실물 자산으로도 보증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지정학적 위기가 커지거나 정부의 재정 적자에 대한 우려가 높아질수록 금은 최후의 담보와 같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효과가 있죠.
그렇죠. 위기 상황에 대한 대비책이라는 이미지가 강하니까요. 그런데 요즘 금 가격을 보면 그게 꼭 맞는 말인가 싶기도 해요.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오르내릴 정도로 변동성이 너무 커져서 예전처럼 안전자산이라고 부르기 민망할 때도 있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논쟁을 흥미롭게 만드는 반전 포인트입니다. 전통적인 안전자산이었던 금이 최근에는 그 자체로 가격 노이즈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안전을 위해 넣었는데 오히려 노이즈가 된다.
네, 안전을 위해 추가한 자산이 오히려 불안의 요소가 될 수도 있다는 역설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두 가지 측면에서 나눠서 봐야 해요.
두 가지 측면이라면요.
첫째는 회계적 실제입니다. 금 비중이 9%라도 금 가격이 단기간에 10%, 20%씩 폭락하면 아까 말한 그 완충지대, 63억 달러의 초과 준비금을 갉아먹을 수 있어요. 그럼 전체 준비금의 평가액이 눈에 띄게 출렁일 수 있죠. 둘째는 시장 심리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준비금에 금이 있다는 사실을 다변화를 통한 신뢰로 해석하면서도 동시에 가격 변동에 따른 리스크라는 꼬리표를 함께 붙이기 시작하는 거죠.
동전의 양면 같네요.
맞습니다. 두 가지 해석이 항상 공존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테더 보고서에도 작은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어요. 여기에 기재된 자산 가치는 정상적인 시장 상황을 전제로 하며 비상 상황에서는 실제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 결국 신뢰의 상징이 동시에 논쟁의 대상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정말 양날의 검이네요. 그럼 이제 반대편 주장, 즉 금 보유가 리스크라는 주장의 핵심 근거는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잘하고 있는 다변화가 왜 위험하다고 보는 걸까요?
리스크 주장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구성의 리스크, 즉 포트폴리오 자체의 문제입니다. 아까 준비금 구성을 76%의 초유동성 자산과 22%의 기타 자산으로 나눴잖아요. 시장의 의심은 바로 이 22%에서 시작됩니다. 금, 비트코인, 담보대출. 이 세 가지 자산은 변동성이나 신용 이슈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공통점이 있죠.
아, 그러니까 76%짜리 맑은 물에 22%의 다른 색깔의 액체를 섞은 느낌이네요. 뭐가 섞였는지 정확히 알아야만 안심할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한 비유예요. 그래서 시장은 이 22%에 대해 아주 날카로운 질문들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그 74억 5천만 달러어치 금은 대체 어디에 어떤 방식으로 보관되고 있는가? 만약 비트코인이 반토막 나면 준비금 가치는 얼마나 하락하는가?
그리고 가장 민감한 질문이죠. 그 담보대출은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즉시 현금으로 회수할 수 있는 우량대출이 맞는가? 이런 질문들은 준비금이 국채 100%일 때는 할 필요가 없었던 질문들이에요. 성격이 다른 자산이 섞이는 순간 준비금의 복잡성과 불확실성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확실히 투명성에 대한 요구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바로 그 지점이 두 번째 리스크, 투명성의 프레임입니다. 테더는 분기별로 외부 회계법인을 통해 우리 자산이 부채보다 많습니다 라는 증명, 어테스테이션 보고서를 내고 있어요. 하지만 시장이 정말로 원하는 건 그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완전한 회계 감사 audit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증명과 감사가 어떻게 다른가요?
쉽게 비유하자면 증명은 특정 날짜에 은행 잔고 증명서를 딱 한 장 떼서 보여주는 것과 비슷해요. 이 시점에 돈이 있다는 사실만 확인하는 거죠.
아, 스냅샷 같은 거군요.
네. 반면에 감사는 몇 달에 걸쳐서 그 돈이 어디서 왔고 어떻게 쓰였고 장부는 제대로 기록됐는지 내부 통제 시스템은 잘 작동하는지까지 전부 샅샅이 들여다보는 과정이에요. 훨씬 포괄적이고 깊이가 다르죠. 금이나 비트코인, 담보대출 같은 복잡한 자산이 섞일수록 시장은 단순 증명만으로는 부족하다, 제대로 된 감사를 받으라 라고 더 강하게 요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야, 정말 복잡하네요. 신뢰의 논리도 일리가 있고 리스크의 논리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어서 듣는 입장에서는 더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그럼 이 문제를 판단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 같은 걸 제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결론은 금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를 보는 게 아니라 준비금의 전체 구조가 얼마나 튼튼한가로 판단의 기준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양쪽의 조건들을 각각 세 가지씩 정리해 드릴게요. 이걸 기준으로 보시면 앞으로 테더의 보고서를 훨씬 더 깊이 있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테더의 금 보유가 신뢰의 신호로 작동하는 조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 국채와 레포 비중이 압도적인 본체로서 굳건히 유지될 때입니다. 현재 76% 수준이니 이 조건은 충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이 본체가 흔들리면 모든 게 무의미해져요.
그렇죠. 몸통이 튼튼해야죠. 두 번째는요?
둘째, 아까 말씀드린 63억 달러 규모의 초과 지급 준비금이라는 완충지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더 늘어날 때입니다. 이 쿠션이 금이나 비트코인 가격 하락 같은 외부 충격을 1차적으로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잠깐만요. 그런데 그 63억 달러가 정말 충분한 쿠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체 자산의 3% 남짓이잖아요. 만약에 금이랑 비트코인 보유량이 합쳐서 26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시장 패닉으로 동시에 30%만 폭락해도 78억 달러 손실이라 완충지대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 아닌가요?
정말 예리한 지적이세요. 바로 그게 시장의 가장 큰 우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조건이 중요해져요.
셋째, 금, 비트코인 같은 사이드 자산이 공격적인 수익 추구 수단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방어적 다변화 수준에 머물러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테더가 이 자산들의 비중을 계속해서 10%, 15%, 20%로 늘려나간다면 그건 다변화가 아니라 위험한 투자가 되는 거죠. 시장은 그 선을 넘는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본체가 튼튼하고 완충장치가 충분하고 사이드 포지션이 선을 넘지 않을 때 이 세 가지가 신뢰의 조건이군요. 그럼 반대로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죠. 어떤 상황이 되면 이게 정말 위험 신호가 될까?
네, 단기 변동성 자체가 제어 불가능할 정도로 커지는 국면입니다. 지금이 약간 그런 조짐을 보이고 있죠. 안전벨트 자체가 흔들리면 당연히 리스크로 인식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위험 신호는 뭔가요?
둘째는 보고서에도 명시된 정상시장이라는 가정이 깨지는 극단적인 유동성 위기가 발생할 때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처럼 모든 자산 가격이 동시에 폭락하고 뭘 팔려고 내놔도 사려는 사람이 없어서 현금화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을 말해요. 그런 위기에서는 장부상에 찍힌 금이나 담보대출의 가치가 실제 가치와 엄청난 괴리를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남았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조건인데요. 시장의 신뢰가 숫자 때문이 아니라 투명성과 설명 부족으로 인해 흔들릴 때입니다. 테더가 금은 스위스 지하 벙커에 안전하게 보관 중이고 담보대출의 담보 비율은 평균 200% 이상으로 매우 안전합니다. 와 같이 시장의 의심을 해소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리스크보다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다는 의심으로 인한 리스크가 훨씬 더 무섭게 번질 수 있습니다.
결국 테더의 금 보유는 양날의 검이라는 게 확실하네요. 오늘 설명을 쭉 들어보니 단순히 금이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준비금의 구조, 시장의 거시적인 상황, 그리고 테더의 소통 방식이라는 세 가지 축을 입체적으로 봐야 한다는 점이 명확해졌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논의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앞으로 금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라는 거예요. 그 대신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첫째, 테더 준비금의 본체인 76%는 여전히 튼튼한가? 둘째, 금과 비트코인 같은 사이드 자산이 만들어내는 가격 소음은 시스템이 감당할 만한 수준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테더는 이 모든 과정을 시장이 납득할 수 있도록 투명하게 설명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계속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네, 복잡한 문제를 구조적으로 볼 수 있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깊이 있는 분석 덕분에 많은 분들이 한 단계 더 나아간 시각을 갖게 되셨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스테이블 코인의 세계를 현명하게 항해하는 그날까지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은 계속됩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